안녕하세요. 삶에서 자기 인생의 주인공으로 자기 삶의 어떤 주도권을 잡고 자기 인생을 살아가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기 인생의 삶의 주도권을 놓쳤을 때 그것을 타인이 활용해서 어, 자신에게 유리하게 이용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주도권을 어, 잡고 자기 인생의 주인공으로 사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제 보면은 고부 갈등 같은 경우에도 어, 결혼의 주도권을 잃어버리게 되었을 경우에는 그 고부 갈등이라는 게 휘말려서 부모님 중심의 가정 속에서 어, 부인은 희생양이 되고 어, 그렇게 모든 시간을 부모님이나 어머님 중심으로 인생을 살게 되고, 거기에서 어, 부부가 결혼의 중심은 부부고 어, 결혼의 주인공도 부부인데 음, 한창 음, 부부로서의 그 행복감을 느낄 새도 없이 어, 주도권을 놓치는 순간에 그 어머님이 결혼의 주인공이 되고 중심이 돼서 어, 그 부부가 희생양이 되는 경우가 많죠. 그렇게 되는 경우에는 그 부모님이 자신의 인생을 정말 어, 잘 살지 못했을 때 그런 일이 발생하는 거죠. 자신의 인생은 자신의 인생이고 자식의 삶은 자식의 삶이고 어, 각자 이제 고유하게 삶을 잘 펼쳐내야 되는 게 이 세상에서 해야 될 그 책임이고 음, 삶의 의무인데, 그것을 이제 놓치고 부모가 지나치게 자식과 유착하고, 그러니까 자식과 부모가 지나치게 이제 애증의 관계로 유착이 되어가지고 자식도 자신의 인생을 제대로 살지 못하고 부모에 엉켜서, 부모도 자식에 지나치게 집착하고 의지하고 의존함으로써 자신의 인생을 살지 못하고, 그렇게 돼서 어, 거기와 엮인, 어, 엮여있는 그 모든 가족들이 다 희생양이 되고 피해를 발생시키고 고통받는 현실을 창조하게 되잖아요. 그렇듯이 어, 다 타인이라는 그런 개체의식이 중요한 것 같아요. 부모도, 부모는 부모고 자식의 인생은 또 자식의 인생이 있는 거고, 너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가족 관계에 대한 어떤 혈연이라든지 이런 것이 강했던 사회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나치게 서로의 삶에 개입해서 지나치게 의존하고 지나치게 집착하고, 그래서 서로의 삶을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고 주, 그와 연결된 주변 사람들까지도 굉장히 고통을 받고, 그것이 뭐 한두 해도 아니고 수십 년씩 몇십 년씩이나 긴 시간 동안 고통을 받는 경우잖아요. 그러니까 가족 간에도 너무 가깝게 집착하는 거는 좋지가 않고, 어, 자신의 마음 안에서 어, 삶을 분리해낼 수 있는 것, 그게 성숙한 어른의 모습이고, 그러니까 부모도 의존하는 거는 나쁘진 않지만 적당하게 자기의 삶을 확실하게 잘 살면서 자식에게 어떤 필요한 음, 부분을 잘 이렇게 좀 서로 좋은 점을 교류할 수 있는 관계여야지, 그 모든 것을 자식에게 희생하고 또 그것을 이제 어, 희생한 만큼의 어떤 값을 돌려받기를 원하는 그런 구조에서는 서로가 성장할 수 없고 서로가 서로를 묶는 어떤 어, 관계가 돼서 서로 나중에 삶을 돌아봤을 때 정말 삶에 있어서 어, 서로 이제 서로의 성장과 발전을 하지 못하고 서로에 얽혀서 고통받는 현실을 창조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모는 부모의 인생을 살아야 되고, 어, 부부는 부부의 인생을 살아야 되고, 자녀들은 또 각자의 삶을 잘 살아나갈 때 그 삶이 성공적인 거지. 부모가 자식에 지나치게 의존해서 자식의 삶의 어떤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막고 묶고, 그것이 효라는 것으로 이제 잘못 포장이 돼서 효라는 걸 가지고 죄책감을 자꾸 심어주면서 자식의 인생을 어, 붙들고 놓지 못하는 그러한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결혼을 했을 경우에도 그렇게 되면 그 상대 배우자는 굉장히 희생을 세월을 보내면서 겪을 수밖에 없고, 그런 가족 문화는 상당히 음, 벗어나야 될 문화인 것 같습니다. 그, 그렇게 되는 원인에는 부모가 자기의 삶을 제대로 잘 음, 자신을 위해서 사용하지 못해서 그렇죠. 자식에게 지나치게 이제 음, 자식 사랑이라는 걸로 이제 포장을 해서 지나치게 집착을 하는데, 그것은 자식 사랑이 아니고 자식을 오히려 좀 힘들게 하고 자식의 삶을 방해하고 자식을 음, 삶을 자식이 스스로 살아나가는데 굉장한 독립심을 심어주지 못하기, 못하기 때문에 그 자식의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부모의 영향력하에 항상 있어야 되기 때문에 성장하지 못하고 자신의 시간을 자신을 위해서 인생, 자신의 인생을 위해서 어, 사용하지 못하게 되고, 부부가 그렇게 엮였을 경우에는 더 부부가 정말 많은 인생의 희생을 치러야 되는 그런 어떤 걸로 되죠. 그러니까 부모의 어떤 죄책감에 묶이지 않는 삶이 좋은 것 같습니다. 각자의 인생입니다. 우리 삶은 각자 인생이고 각자 자신의 삶을 음, 잘 살아나가기 위해서 태어난 거지, 누가 누구에게 지나치게 의존하거나 지나치게 음, 누구의 삶을 집착해서 그 사람을 고통스럽게 한다면 그것은 사랑이 아니고 집착이고 음, 자신의 어떤 이기심과 욕심을 위해서 그런 어떤 자신의 결핍을 채우고 자신의 불안을 채우기 위해서 그 사람의 인생을 어, 볼모로 잡는 거기 때문에 철저하게 자신의 삶을 잘 분리해서 자신의 삶을 자신의 것으로 잘 만들고 살아나갈 때 자식도 잘 되고 음, 자신도 잘 성장하고 서로 잘 윈윈돼서 이제 행복한 그런 삶을 만들 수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감사합니다.